안녕하세요. 꿀물하우스입니다. 이렇게 이쁜 국화를 보여드리면서 저희 바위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국화 분재는요. 아, 추위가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제대로 안 핀 것도 있는데, 아, 큰일입니다. 이렇게 추위가 있어가지고 저희 홍천에서는 이 꽃이 피다 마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참 곤란해요. 이렇게 저희 안개꽃은 이 보면은 여기 씨앗 발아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거 보시면 밑에 있죠. 이거 여기 원래 이제 이렇게 날라와서 자랐던 건데 이것도 새로 지금 피는 거예요. 이게 안개꽃. 이 밑에 있는 것도 이제 내년에 다시 이제 죽었다가 내년에 다시 이렇게 필 거거든요. 얘는 씨앗 발아가 돼갖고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그러는 거고요. 이렇게 된답니다. 요런 것들은 뭐냐면은 뭐지? 아, 잊어버렸네요. 또 그 보라색 제비꽃 말고 또 피는 거 있어요. 하여간 또 잊어버렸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여기도 지금 요거는 이제 지금 다 죽었잖아요. 얘는 여기에도 지금 씨앗 발아가 되어 있어요. 얘는 이거 저기 또 잊어버렸는데요. 왜 꽃이 시들면 잊어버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안개꽃은 아니고 하여튼 잊어버렸어요. 아, 죄송해요. 이거 설명을 또 하다 말았네요. 자, 이렇게 저희 이렇게 쭉 여기에도 바위솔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쪽 보여주는 것보다 오늘은 여기 처마 아래 저희 꿀물하우스 이렇게 밑에 있는 처마 아래를 보여드릴게요. 아, 자, 이거. 아, 프랑스 칼카리움. 오, 아주 지금 안 크더니만은 이제 자리 잡았어요. 여기 자리가 참 이상하게 자리를 잘 못 잡더니만은 이제 자리 잡아갖고 옆에 이제 있던 옆구리에서 나온 자구를 떼갖고 제가 진작에 이거를 자구 떼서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어, 자리를. 자, 제노비아라는 애는 아, 쟨 또 재미없어요. 자꾸 자꾸 죽네요. 자, 그리고 또 어이구, 여기 버질. 버질도 이렇게 또 이쁘게 화분에서 참 잘 크고 있답니다. 이뻐요, 이뻐. 요렇게. 자, 이것도 자구 떼서 제가 옆에다가 이렇게 해줬답니다.
자, 이거 번업이라는 게는 올 여름에 해줬는데 그렇게 자리를 잘 못 잡네요. 자, 이렇게 제가 눌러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화분 것도 자꾸 뭔가 이상해져요. 그러면 얘네들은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진작에 해준 건데도 이렇게 그래요. 자, 이거 맨날 잊어버리는 인제 생각이 났어요. 잉글랜드 칼카리움. 저쪽에서는 생각이 나는데 여기 카메라 대면은 꼭 잊어버리는데요. 잉글랜드 칼카리움과 여기 능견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쟤는 그대로 놔둬도 될 것 같아요. 그 자구 떼지 말고 그냥 놔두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조금 약한 끈도 약한 애들도 있고요. 저 뒤로 넘어간 애들은 어떻게 되어 있나 어디 보자. 아이고, 얘네들 좀 보세요. 유아, 이게 끈이 이렇게 긴데 그냥 놔둬야 되나 어째야 되나. 아, 두고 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쟤네들 능견, 아, 이렇게 뭐 얘네들은 뭐 항상 다 잘, 능견 애들은 다 잘 살고 있어요. 다 잘 살고 있어서 특별히 해줄 거는 없는데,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불이라면 이불이라 굳이 이렇게 뭐 안 떼어줘도 되기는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뭐 안 떼어주고 그냥 놔두면 뭐 잘 살더라고요. 여기 뒤는 능견이고 요 앞에는 그 뭐지, 블랙탑. 제가 돌에다가 이렇게 써줬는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또 색깔이 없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써줬는데도 뒤에 건 능견. 색깔이 조금 틀려요, 얘네들이. 뭐 똑같은 것 같아도 좀 틀린데 이게 봄에는 또 확연히 달라요. 잘 크고 있죠? 자, 이쪽에 또 보면은 여기 또 저기 레드앤 그린이 여기에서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제가 처음 키울 때는 막 키우다 키우다가 화분 없을 때는 저런 플라스틱 같은 것도 주워다가 쓰레기 버리러 갔다가 플라스틱도 주워다가 보이면 아, 저기다 심으면 좋겠다 싶어서 플라스틱 주워다가 저렇게 키운 레드앤 그린 잘 크고 있고요. 여기 기와장. 아이고, 콧물이 저는 이제 환절기 되면은 감기 걸린 건 아닌데 이렇게 환절기 때 제가 좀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콧물이 좀 나온답니다. 자, 저렇게 이거는 아마 블랙탑 같기도 하고 이름도 몰라요. 자, 여기도 이게 큰 화분인데 이 낮은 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이고, 얘는 또 자구를 내주고 있네요. 이 가을 겨울에. 이렇게 이름도 모르겠고요. 이런 색깔이라 뭐 이름도 모르고 색깔이 있어도 어떤 건 몰라요. 뭐 어떤 건 초이스라고 써 있는데 아마 이게 초이스일 것 같아요. 이게 원조 초이스.
자, 여기도 오래됐는데 이름도 모르고. 자, 잘 크고 있죠? 자, 요것도 제가 몇 가지가 이제 자꾸 죽고 자꾸 죽고 해서 자꾸 이제 옮겨 심고 옮겨 심고 자구대다 심고 그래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자꾸 화분이 저런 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여기 연화바위솔 이렇게 작은 데서 뭐 살다 죽다 살다 죽다 그래요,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또 겨울 되니까 얘는 또 조금 오그라들려고 하는, 아이고, 얘는 이렇게 땅속으로 좀 들어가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넣어주고 알아서 살게. 자, 저기 쟤도 연화바위솔인데요. 어디서 날라와서 있는데 조금 오그라드는 거 보니까 쟤네들은 빨리 겨울을 맞이하더라고요. 오그라들기 시작한답니다, 연화바위솔은. 자, 여기 있기는 잘 살고 있네요. 뭐 날씨가 뭐 아주 우중충하니까. 자, 여기도 이렇게, 아, 얘도 이뻐요. 저기 어미가 저기 있는데 이름이 뭔지 뭐라고 써있나 모르겠네. 다 지워져 가지고요. 자, 여기도 잘 살고 있죠. 자, 이것도, 이건 아마 제가 볼 땐 연정인 것 같아, 이거는. 연정. 어이구, 요 목대가 올라왔어요. 나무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또 이것도 델러스 오래되네. 오래돼 갖고 이제는 자구 떼어서 해줘도 어떻게, 아이고, 자리를 이렇게 계속 못 잡네, 얘네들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얘네들은. 자구를 못 잡고 있고, 아, 얘 델러스는 더 사다가 좀 심어야 되겠어요. 여기는 화분을 한번 싹 다 빼내고 한번 영양가를 더 주고 해야지 자리를 못 잡는 것 같아요. 뭐 영양가를 해봐야 뭐 줄 것도 없지만. 자, 블랙탑. 블랙탑도 여기도 꽃 봄에 여름에 꽃 엄청 크게 폈던 자리인데, 얘는 그래도 저기 그 마사토만 넣으면서 복토를 해주면서 새로 위에다가 더 심어주고 자구대서 심어주고 했는데 자리 잘 잡고 있고요. 자, 아유, 여기도 왜 이러지? 이렇게 뭐 때문에 이렇게 마사토가 움직이지? 알 수 없네. 여기는 폭 들어가고 이렇게 해주면 뭐 물 줄 때 움직이나? 왜 그러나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선셋. 얘도 선셋이고 얘도 선셋인데 자구가 일로 가가지고 얘가 혼자 자리 잡고 또 자구를 내는 거예요. 희한하죠? 자, 아까 저기 뭔지 안 써있네. 안 보이네요. 아, 얘가 또 이렇게 이뻐요. 이거 뭐 얘 색깔 내면은 엄청 이쁜 애예요. 근데 이름은 몰라요.
자, 여기 이렇게 또 이쁜 애들. 뭐 하엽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굳이 뭐 하엽을 이거 떼주지는 않아요. 그냥 놔둬 본답니다. 그냥 가을철에는 그냥 저냥 이렇게 지내다 보면 겨울 되고, 겨울 되면은 또 그냥 쟤네들 이불이다 생각하고 놔두고 그래요. 자, 또 여기, 아이고, 여기 옆에 사이에 뭐 자구 띠 이렇게 있고, 뭐 자구 내주는 애도 있고, 얘는 어떻게 떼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옮겨주고 살짝 땅이 있어야 크니까. 자, 여기 이런 건 왜 날라와 있지? 아이고. 자, 이건 연정입니다. 연정도 여기도 이게 좀 복토를 해줬는데도 이게 왕왕 자라지가 않아요. 그냥 항상 이 자리에요. 이 자리. 꽃도 펴주긴 했었는데 얘네들은 오래된 애들, 예, 자구들이고 이렇게 있고요. 저 작은 화분들에도 이렇게 있고, 얘 홍학이고요. 자, 여기 얘는 꽁에, 애기 꽁에 비름은 어떻게 오늘 올해는 비실비실 꽃도 안 피고 저러고 있어요. 뭐 벌레가 있었나. 그래서 제가 마늘 액비, 마늘 오래 까가지고 마늘 그 잎을 깐 걸로 껍데기로 담궈놨다가 전체 이때쯤 되면 벌레들이 생기더라고요. 그 하얀 거 뭐라고 하던데. 그게 있어갖고 제가 그 물을 갖다가 전체에 살짝살짝 다 뿌려줬어요. 마늘 액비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뿌려주더라고요. 그 하얀 벌레가 생기는데 특히 여기에도 생기고, 여기에도 있는데 지금, 이쪽 하얀 거 이렇게 있는데 마늘 액비를 다 뿌려줬어요. 지금 많이 없어졌네요. 여기 특히 얘 좀 문어바위솔에도 좀 있고, 레드앤 그린에서도 좀 있고 그러더라고요, 보통. 그래서 제가 마늘 액비를 전체적으로 모든 그 바위솔을 제가 살짝살짝 다 뿌려줬어요. 다 뿌려줘가지고 얘도 좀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마늘 액비를 뿌려줬더니 며칠 됐어요. 한 5일 정도 됐는데 마늘 액비, 아, 얘는 죽었네. 마늘 액비를 뿌려줬어요. 하여튼 그랬더니 마늘 냄새가 살짝 났는데, 아, 그래도 푸릇푸릇하게 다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그리고 여기 측백나무도 지금 푸릇푸릇 싱싱하게 된 것 같아요.
아, 풀은 또 잘 자라요. 아이고. 자, 여기도 아이고 얘도 이렇게 잘 이쁘게 잘 자라네요. 이거는 그 남도자리꽃이라고 하는 애인데 봄에 하얗게 꽃이 피는 건데요. 얘가 여기에 한 무더기 있었는데 갔어요. 그래서 이것만 남았어요. 자, 이렇게 얘도 이제 버닝 디자이어도 이제 자리 잡았고요. 자, 이쁘게. 오, 이쁘네요. 여기 이 자리도, 그죠? 자, 제가 이렇게 꾸며 놓으니까 얘도 이런 대로 돌멩이하고 같이 자리 잡아서 괜찮게 있고요. 자, 이렇게 저희 그 처마 아래에 있는 요 바위솔들 어떤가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런 장식 얻은 거 다 잘 살고 있어요. 이렇게 조그만 컵에 이렇게 있는 거. 아유, 물은 어쩌다 주는데 뭐 여기 이렇게 아주 잘 자라게 자라고 있는데 뭐 어쨌든 간에 뭐 죽지 않고 잘 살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저희 집 바위솔. 자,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바위솔입니다. 감사합니다.